지금 어디로 가시는 길인가요?
어, 지금 실습동 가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 학교 실습동입니다. 오늘은 어, 승강기 기능사, 그다음 피엘씨 전자캐드 수업이 예정돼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내선공사 시간에 승강기 기능사 실습 연습이 있어서 지금 하러 가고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전공 실습을 할 생각에 벌써부터 기분이 들뜨나 보다.
여기가 전기전자과 실습동입니다.
이곳에서 승강기 기능사 실기가 이루어진다.
어, 얘들아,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은 엘리베이터에 사용되는 로프를 실제 장비에다 껴보는 실습 한번 해볼 거야. 어떻게 하면 되냐? 첫 번째로 이 와이어 로프를 소켓에다 우선 이렇게 껴. 껴봐 한번. 어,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다 만들고 있어? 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아이, 그 왜 몽대야? 야, 나와봐.
옆 학생을 도와주려는 성웅씨.
땡긴다.
잘못된 방법이다.
놓으면 안 돼.
아, 알았다고.
하나, 둘, 셋.
그때 갑작스러운 선생님의 등장.
뭐해? 이거 완전 안 되겠구만.
두 번째 실습 시간이 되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건 피엘씨라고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의 약자인데 산업 현장에서 기계를 제어할 때 많이 사용되는 장치입니다. 어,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회로를 구성하면은 이 회로가 순차적으로 정보를 처리하고요. 이거를 외부 입력, 외부 출력으로 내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되게 어려 보이네요.
몇 분 뒤에 수행평가라서 연습하고 있었어요.
수행평가가 시작되려는 모양이다.
야, 이제 수행평가 시작하자. 옆에 거 뺏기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하자. 알겠지?
네.
피에이씨 작성에 열중하고 있는 성웅씨.
아씨, 뭐더라? 아, 알았는데. 아닌가?
어? 성웅씨가 옆자리로 눈을 돌린다. 흡족해하는 성웅씨.
얘들아, 이제 채점 한번 해볼게.
드디어 채점이 시작되는데
야, 이거 불이 아예 반대로 들어오잖아. 너 감점이야, 알겠지?
뭔가 잘못된 모양이다.
이제 성의 거 한번 보자.
당황한 장성우씨.
네, 잠, 잠시만요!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다.
어, 이번 시간은 전자캐드 기능사 실습 시간인데요. 이제 이번 시간만 이제 잘 끝 마치면 기술사로 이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전자캐드 기능사라고 하셨죠?
아, 네. 전자캐드 기능사요.
전자캐드 기능사는 뭐라는 걸까요?
어, 전자캐드 기능사는 그냥 쉽게 말하면은 납땜을 시뮬레이션으로 돌릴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오월캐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어, 이거를 통해서 전자캐드 기능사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잘하고 있어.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일 먼저 끝낸 사람은 네 점 쏠게.
몇 점이요?
매점이요?
몇 점?
갑작스러운 선생님의 제안.
딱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모두들 손이 빨라진다.
야, 너 언제 다 이렇게 했냐?
형이 원래 좀 잘해. 매점은 형이 먹도록 할게, 민규야.
아까와는 다르게 자신감이 넘치는 성홍씨.
아,
캐드에는 강한 타입인 걸까? 민규씨가 무언가를 꾸미려는 듯하다.
이제 접지만 하면 끝이다. 아, 준비 왜 이렇게 빨라? 잡을 수 있었는데.
결국에는 놓친 모양이다.
너무 아깝다. 민기 왜 이렇게 빨라, 진짜.
어? 어?
저, 어?
야, 너 일로 와.
혹시 못 찍는 거예요, 혹시? 예?
승강기 기능사 실기 중 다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얘들아, 이제 우리가 할 실수.
<laughs>
하나, 둘, 셋.
한쪽으로 끌려가는 척 해봐.
어, 성치가 옆자리로 눈을 돌린다.
목소리가 너무
저도 똑같이 이상해. 수긍해.
아!
이거 Program Logic Controller의 약자라고.